뿌연 하늘에 마스크는 이제 일상이 된 요즘 정부나 지자체나 모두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죠. 하지만 일부 자치구에서는 오히려 미세먼지를 유발하는 공회전을 그것도 구청 주차장에서 장시간 지속해 실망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더욱 큰 문제는 이에 대해 별다른 문제의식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박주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청 주차장에 널브러져 있는 공공기록물 포대들. 세 대의 파쇄 차량에서는 시끄러운 소음과 함께 파쇄 작업이 분주하게 이뤄집니다.
저희가 이제 보존기간이 지나면 그 보존기간 지난 기록물에 대해서 평가를 해요. 평가를 해서 이제 가치가 없다, 보존 가치가 없다고 하면 폐기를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날 폐기된 기록물은 13,700여 건. 작업은 오전부터 오후까지 차량당 4-5시간가량 이어졌습니다. 파쇄 장비를 작동시키기 위해 장시간 공회전이 지속되면서 공해가 발생했을 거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자동차 공회전을 계속하면서 뭐 4시간이든 8시간이든 계속 시동은 걸려있는 상태거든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저희 배출가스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고.
동작구청에서 현장 파쇄가 이뤄진 11월 16일 수도권의 미세먼지 농도 지수는 나쁨. 서울시의 공회전 집중 단속 기간이기도 했습니다. 공회전 허용 시간은 대기 온도가 5도 미만일 경우 5분, 5도 이상 25도 미만일 경우에는 2분으로 이를 초과해 과도한 공회전을 하다 적발되면 과태료 5만 원이 부과됩니다. 공회전 집중 단속까지 벌이며 미세먼지 저감에 한창 열을 올리고 있는 시기에 정작 공회전을 단속해야 할 주체인 동작구청에서 버젓이 장시간의 공회전이 이뤄진 셈입니다.
시민의 건강의 입장에서 저희가 생각한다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공회전이 금지된 그런 상황에서 굳이 그 현장에서 미세먼지를 배출시키는 그런 공회전을 우리가 했다는 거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지난 4월 공공기록물을 폐기한 관악구의 파쇄 방식은 어땠을까? 동작구와 같은 현장 파쇄였습니다. 다만 동작구와 달리 공회전은 없었다는 게 관악구의 설명입니다.
동력을 사용하려면은 파쇄 차량에서 공회전이 발생을 할 텐데.
근데 그거는 이제 차량 그 엔진을 켜는 게 아니고요. 네, 전자 배터리로 하는 걸로.
하지만 파쇄업체에 확인한 결과 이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전 세계에 뭐 파쇄를 갖고 있는 그런 차량들은요, 동력으로 하는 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공해, 뭐 미국이든 뭐 캐나다든 뭐 그 파쇄하고 있는 뭐 이런 데는 다 그 공회전에서 파쇄하는 거거든요.
공공기록물 폐기 현장을 관리 감독해야 할 공무원이 공회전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기는커녕 파쇄 방식조차 잘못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현장 파쇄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동작구와 관악구 모두 그 이유로 보안을 꼽습니다. 입고 파쇄의 경우 이동 과정에서 기록물들이 유출될 수 있기 때문에 구청 현장에서 파쇄하는 게 보다 안전하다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주장이 무색하게 오히려 보안 때문에 입고 파쇄를 택한 자치구도 있습니다. 현장 파쇄였던 기존의 공공기록물 폐기 방식을 지난 2016년부터 입고 파쇄로 바꾼 서초구가 대표적입니다. 서초구가 폐기 방식을 바꾼 건 보안은 물론 미세먼지와 소음 등 환경오염 문제까지 함께 고려한 선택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기관에 있을 때 그 폐지정수 할머니들이 이렇게 쌓아놓은 거 보고 들고 가셔갖고 붙잡아가지고 다시 회수해갖고 온 경우도 있었거든요. 소음 문제도 있고 또 미세먼지도 계속 발생이 되고 또 요즘에 뭐 환경적인 문제도 대두가 되고 있으니까.
결국 보안을 이유로 현장 파쇄를 택한 자치구에는 상대적으로 곱지 않은 시선이 향합니다. 환경오염에 대해 충분한 고민을 거치지 않은 행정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것.
지금처럼 이렇게 미세먼지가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모든 일의 결정에 있어서 지금 이 행위가 미세먼지 저감에 과연 도움이 되는 것인지 아닌지 이것에 대해서 일단 관공서가 먼저 솔선수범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 파쇄냐 입고 파쇄냐, 보안을 중요하게 여기는 각 지자체의 인식은 같았지만 파쇄 방식 선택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서 환경을 대하는 지자체의 인식 차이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미세먼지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 지 오래지만 일부 지자체의 미세먼지 대응은 여전히 안일한 모습. 거창한 대책 마련에 앞서 미세먼지에 대한 문제의식부터 제대로 갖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HCN 뉴스 박주현입니다.